이번에 해볼 것은 애니예요. 최근 게임하면서 애니를 본 적이 거의 없네요. 그러다 가끔 우리 팀이 하면 불안하기도 해요. 하지만 신기하게도 애니가 캐리하는 그림이 잘 나오는데 제가 한번 그 캐리하는 사람이 돼보겠어요. 애니는 라인전을 어떻게 하냐? Q로 막타를 치면 mana가 회복되는 메커니즘이 있어요. 또한 쿨 타임도 반으로 줄어들죠. 초반엔 이를 활용해서 미니언 파밍을 하고 4stack 신경 쓰면서 갱 오면 4stack으로 호응해줘요. 그러다 5렙 찍고 궁 생기면 그때부터 각을 봐서 솔킬을 따거나 로밍을 가면 돼요. 좀만 빨리 찍어주지. 방금 4stack 뺐는데. 귀환 탈 때 웬만하면 4stack이면 좋아요. 바로 대응할 수 있게. 허블, 기분 좋은 스타트. 근데 갈리오는 왜 올라간 거지? 아, 다 딸피인데 까비.
안녕하세요.
뭐냐, 티모가 왜 여기서 나와? top 차이, top 차이, top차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아, 내 궁. 이게 맞아.
나서스 죽지 마.
아직 멀었어?
내가 살렸다.
이 뭔 개소리야!
일부러 부딪혀서 도주 막아주고. 이야, 여진이 아직도 있네. 아니었으면 잡았는데.
안녕하세요.
두 번은 안 통하지.
아직 멀었어?
잠만, 내가 왜 포탑어그로 되는 건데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진짜 어이가 없네. 어이쿠, 다 죽었네. 잠만, 저기서 귀환 탄다고. 아까의 복수다 티모세. 속이 다 편안하네. 어케 살았노. 그 이 맛에 애니하지. 아우솔 오리아나 너프된 김에 애니 어떤가요? 좋은 챔피언이에요. 블루 나온 김에 챙겨주고.
잘 따라와봐.
이즈야 혼자 있구나. 이즈 컷.
둘.
암튼 이득.
개소리 집어쳐!
이런 식의 잘라먹기 좋아요. 그럼 바로 바론이지. 와, 쉬바나 왜 이렇게 커? 이야, 와드 왔지. 왜 이렇게 아파? 이즈 원래 저리 센가? 와, 이 한타는 이기네. 그래, 좋았다. MVP는 티버에게 줘야겠는데. 참고로 시간 필요 없어서 리안들이 갔어요.